네, 오늘 강원도 정선의 항골계곡 숨바우길 트레킹을 왔습니다. 아침 여섯 시 오십 분 사당역에서 산악기차를 탔고요. 어, 여기까지는 대략 두 시간 좀 걸린, 두 시간 좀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한 이십팔 도인데요. 어, 아직 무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역시 계곡이라 초입부터 물소리가 나네요. 초입은 아주 예쁩니다. 무슨 탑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돌탑들이 쫙 세워져 있네요.
이 길이 임도, 이 길이 한강도 같아. 이거는 제일 이걸로 가자. 여기는 그냥 보자 뭐 이런 임도 같아. 이거 같아. 이거 저기?
저는 이제 항골계곡 숨바우길로 들어섰습니다. 아, 나중에 찾아볼게요. 숨바우길 무슨 뜻일까요? 우리 순수 우리말 같은데, 아, 일단 트레킹 코스 초입은 아주 좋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걷기에도 어, 일단 턱이 없습니다. 턱이 없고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길이 조성되어 있고요. 아, 일단 뭐 물소리를 듣고 있으면 더위가 금방 가시는 것 같아요. 일단 버스에서 내릴 때는 훅 하는 그 있죠. 아, 여기 숨바우길 있네요. 숨바우길. 훅 오는 그 습도와 어, 열기에 숨이 잠시 지쳤는데 막상 숲으로 들어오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너래 바위라고 하네요. 너래 방석이라 불리우며 마을 사람들이 천렵을 하던 장소, 더위를 식혔던 장소라고 하네요. 보시면 넓은 바위가 있습니다. 넓은 바위. 이게 아마 너래 바위인 것 같은데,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힙니다. 아, 오늘 하루가 기대됩니다. 이게 구 킬로미터인데 시작부터 이러면 이거 기대가 높아지는데요. 오, 최근에 불, 비가 왔었나요? 그럼 물이 많습니다. 이곳은.
아, 숲 보십시오. 이 녹색. 제가 한 번은 트레킹 코스를 와보고 싶었어요. 와보고 싶어서 그 지지난주에 그 산악회 버스 예약하는 데서 지리산 칠성계곡 트레킹을 예약을 했었는데 인원이 안 차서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코스에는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숨바우길 이렇게 다 돼 있네요. 이정표가. 제 그 동해안 트레킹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파랑길은 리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숨바우길도 저는 이정표들이 뭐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게 돼 있고, 지금 바닥을 보시면 여기 <laughs> 바닥은 가을인 것 같아요. 낙엽들이 뭐 가을이 온 느낌? 가을과 여름이 공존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짜 어 묘한 느낌인데 이 낙엽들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철조망들이 있습니다. 철조망이라고 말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지금 이 계곡이 수심이 얕아 보여서 많은 분들이 아마 들어가신 것 같은데 그걸 막는 것 같아요. 뭐 사고 위험이 있어서인지 보시면 뭐 이중, 삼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이 눈에 보기에도 깊어 보이진 않은데 아마 그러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들어가셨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렇게 해놓은 곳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오, 그 히말라야 산맥이 입고 있는 듯한, 오, 장관이네요, 이거. 아마 무사고를 바라는 그 산악회에서 보니까 산악회 깃발들이네요. 보니까. 아, 그리고 뭐 우리 다녀갔습니다 라는 뭐 그런 상징적인 리본이 아닐까요? 근데 저 리본들을 보면 산에서 우연 중에 반가울 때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지리산에서 십이월 말에 아주 폭설이 쏟아졌을 때, 어, 새벽에 올라갈 때 눈 때문에 발자국이 사라진 길이 있었습니다. 백, 백무동에서 올라갈 때. 아, 너무너무 긴장되고 앞은 안 보이고. 그런데 중턱쯤 갔을 때 저 리본이 보이더라고요.
와, 정말 귀엽다. 이건 귀여운 거죠? 귀여운 계곡입니다. 귀여운 계곡. 귀여운 폭포수가 쏟아지네요. 어, 이거 너무 좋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지난번 제가 미천골 계곡 올려놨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여기다 나도 폭포네요. 나도 나도 폭포야. 이 정도, 이 정도 나도 폭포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도 폭포야? 나도 폭포야. 지난번 미천골 계곡 캠핑장 보여드렸을 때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글도 댓글도 올려주셨는데 뭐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계곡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도 뭐 항골계곡 숨바우길 트레킹이라고 해서 군데군데 계곡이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어, 지금 느낌으로는 뭐 계속 계곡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그 아까 오늘 대장님 말씀으로는 왕복 이게 구 킬로미터더라고요. 구 킬로미터. 그 다음에 한 바퀴를 도는 게 좀 난이도가 높은 코스가 있고, 근데 저는 그냥 트레킹 코스로 처음부터 트레킹 코스를 와보고 싶었기 때문에 신발도 그래서 오늘 등산화를 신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근데 거기 제가 생각했던 느낌에는 딱 맞는 것 같아요. 계속 그늘이 지고 이렇게 물소리가 들리고 한적하고, 아까 지하 주차장에, 아, 지상 주차장에 어, 산악회 차가 제가 타고 온 저 포함해서 한 다섯 대, 여섯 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화면에 보이다시피 그쵸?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네, 뭐 많은 분들이 오셨을 수는 있는데 어, 그분들이 모일 만큼의 어, 그런 어떤 뭐 북적대는 건 것 같아요. 오, 여기 볼까요? 뭐 가는 곳마다 탄성이네요. 와, 기가 막히네요. 안내판을 한번 볼까요? 아, 현 위치가 여기네요. 여기 저희가 여기 입구 출발해서 아까 너래바위 보여드렸죠? 일출도 보여드렸죠? 현 위치 쭉 갔다가 돌아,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와, 보이시나요? 계곡 소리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오, 잠시 감상하시죠. 이건 제 멘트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환상의 트레킹 코스네요. 이 나무가 섬소나무라고 합니다. 바위를 가르며 자란대요. 오, 저 나무인가 봐요. 보이시나요? 진짜 바위를 뚫고 나온 것 같네요. 섬소나무. 아, 정말 예쁜 트레킹 코스 하나를 오늘 발굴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산악회 신청을 했군요. 버스. 저는 어, 예전에 동해안 트레킹 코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찾아보질 않습니다. 어, 일단 어, 출발이 가능한지, 출발이 가능하면 그날 제가 등산을 하고 싶은지 트레킹 하고 싶은지만 결정되면 그냥 예약을 합니다. 그리고 오는 그 버스 안에서도 찾아보질 않습니다. 어떤 코스인지 뭐 저는 그게 더 즐겁더라고요. 찾아보질 않으면 그냥 맞닥뜨리게 됩니다. 처음에 오시게 되면. 어, 그렇죠. 전혀 모르니까. 근데 이 산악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산악대장님이 어, 대략적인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게 답니다. 그게 다고. 그래서 뭐 사진이나 이런 걸 보고 오질 않기 때문에 처음에 오는 그 봤을 때 자연의 감동이 훨씬 크더라고요. 저한테는. 아, 이건 그냥 제가 그렇다는 뜻이고요. 어. 여기 너무 예뻐요. 보시면 길이 경사도 없습니다. 그냥, 그냥 트레킹화, 예, 운동화는 좀 안, 어, 불편할 것 같고요. 운동화는 또 운동화 자체가 마모가 될 수 있어서 트레킹화 정도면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화전민이 모래를 채취하던 장소래요. 모래소. 와, 정말 수심이 기가 막힙니다. 아마 여기 오신 분들 여기 좀 들어가셨을 것 같은데, 어, 근데 하여튼 아시죠? 계곡은 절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어디가 어떻게 물이 회오리 칠지 모릅니다. 야, 정말, 아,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이렇게 길이. 아, 너무 이쁩니다. 너무 너무 이뻐서 아밖에 안 나오는데, 정말 이런 길이, 이런 글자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흰색이 아니라 색깔이 들어가 있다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죠? 자연을 깨는 듯한 느낌도 있을 텐데, 흰색으로 해놓은 헤드 해서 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미 내려오신 분도 계시고, 보시면 계속 계곡 이어집니다. 끝없이. 어, 이런 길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또 운동화는 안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중간중간에 돌들에 약간 미끄럽습니다. 계곡이 옆에 있고 그늘이 지다 보니까 조금 미끄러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운동화는 조금 불편하실 것 같아요. 그냥 등산 하나 뭐 트래킹 하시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지금 거의 뭐 숨바우길을 이렇게 전세내 느낌으로 걷고 있습니다. 현 위치가 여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는, 어? 아, 여기구나. 여기가 숨바우길 입구 여기네요. 여기 이쪽으로 오는, 예, 다시 강길로 후진하는 코스입니다. 엄청 더울 줄 알고 어젯밤에 어, 보냉통에 얼음을 가득 채워서 냉동실에 작은 물통 세 개까지. 아, 후회스럽습니다. 지금 제 배낭에는 작은 얼음 덩어리 세 개의 물병과 보냉 물통 하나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아, 저 지금 산에 와서 물 한 모금도 안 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어, 지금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땀은 나는데, 어, 저희가 아, 정말 죽겠다. 아, 그 정도까지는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제가 또 산에서 물을 많이 자주 마시진 않지만 여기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다 그늘입니다. 모두가 다 그늘이고, 지금 이 숨바꼭길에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 이건 꼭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단점은 어, 인터넷이 안 됩니다. 어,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인터넷이 안 되니까 어, 화상 통화 같은 것도 물론 안 되겠죠. 물론 안 되고, 아무튼 인터넷이 안 됩니다. 그럼 저희가 올라온 게 이 점 칠이 킬로미터 올라왔네요. 제삼 갈림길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가면 끝입니다. 임도가 있고, 어, 그리고 키스 코스가 어, 생각보다 많이 짧은 것 같아요. 벌써 이 점 칠 킬로미터가 왔나 싶을 정도로 정말, 어, 그냥 생각 없이 쭉 걷다 보니까 그냥 온 것 같아요. 이쪽이 아마 임도 쪽 길인 것 같은데, 임도 쪽 길은, 어, 지금 아마 이게 지금 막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길이 없죠? 길이 없어요. 이게 막혀, 이제 막혀 있고요. 아까 숨바꼭길 초입에서 직진하면 임도 길이었거든요. 아마 그게 이 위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렇게 아마 한 바퀴를 도는, 아, 저는 지금 이 길로 가면 이 길로 내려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원형으로 도는 그 코스는 난이도가 제법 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 길이도 좀 되고, 이쪽이 제이 용소인데, 어, 공사 중인가요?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공사 중이면 다시 돌아오더라도. 아, 어떠신가요?
어, 원래는 저기에 이렇게 가는 길도 있었나 봐요. 어, 근데 지금은, 어, 공사 중이네요. 맞습니다. 공사 중이 매우 깊어 보입니다. 어, 어, 결코 들어가서는 안 될 곳입니다. 예, 계곡에 있는 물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소용돌이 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공사 중은 이쪽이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이쪽이 공사 중이고, 이쪽 길이 공사 중인 것 같고, 이쪽으로는 이제 산행길이 계속 이어지네요. 어, 어, 공사 중이면 안 가려고 했는데 다시 길이 이어지니까 다시 가보겠습니다. 제이 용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계곡이 저의 왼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이쪽 풍경은 아, 반대하실지도 모르지만 제 느낌에 약간 지리산 뱀사골 느낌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라산 아, 아래쪽 느낌도 있고, 아, 설악산 느낌도 있습니다. 설악산, 네, 울산바위 쪽 가는 쪽 느낌도 있고. 이제 여행을 와보면, 아, 여기는 어디랑 닮았다, 아, 여기는 어디 가본 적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데들 있지 않으신가요? 저도 이제 덜어 있는데, 그런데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언제 가봤지? 어디더라? 아, 한참을, 한참을 기억해내려고 해야, 아, 어렵사리 기억이 납니다. 아, 제 살, 갈림길이 구백 미터 정도 남았네요. 구백 미터 정도 남았고, 이제 제 살림, 갈림길이 좀 위에 있나 봐요. 아, 일, 이, 삼. 그래서 아마 오르막이 조금 있습니다. 아, 심한 건 아니고요. 아, 저는 말씀드리지만 산에 가면 있을 수 있는 오르막 정도입니다.
여기가 이제 긴 폭포네요. 긴 물줄기가 있는 <laughs> 긴 폭포. 음, 제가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아홉 번째 같아요. 아홉 번째. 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제삼 출입로까지 거의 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거의 다 온 것 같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은 여기 써있네요. 일 번 너래바위, 이 번 용소, 거북바위, 모래소, 마을터. 쭉쭉쭉쭉. 십 번 긴폭포. 아, 그래서 이제 몰라도 엄청 길어 보입니다. 이게 지금 화-, 육안에는 잘 보이는데 화면에는 이게 아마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지금이 열한 시 어, 십사 분이네요. 열한 시 십사 분인데, 어, 저희가 서울 출발 시간이 세 시 이십 분입니다. 그러면 이 코스는 시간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긴 코스를 가시는 분들에게는 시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한번 갔다가 돌아오는 코스로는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에 마지막 지금 이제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시간이 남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저희가 지금 숨바골, 숨바우길 입구에서 사 점 삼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이제 삼갈림길이 사백 미터가 남았습니다. 아, 제법 계속 지금 오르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삼 갈림길이, 어, 계곡에 아마 상류에 위치해 있지 않나. 오르막길에 지금 제가 보기에 꽤 이어졌거든요. 아, 물론 이게 깔딱고개는 아니고요. 그렇지만 지금 이 높이도 계곡은 계속 이어집니다. 어, 여기도, 여기는 이제 가까이 보이네요. 아까 그 돌밭이. 아, 어느 분이 또 이렇게 돌탑을 쌓으셨고, 약간 좀 무서워도 보입니다. 아, 날이 안 좋을 때 혹시 이게 굴러 떨어지지 않을까. 네, 그러진 않은가 보죠. 뭐 보호막 같은 게 없는 거 봐서는 이게 자연적으로 아마 된 게 아닐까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이 지금 돌밭지대, 돌밭지대, 제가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돌밭지대라고 하겠습니다. 같이 지나서 이제 사백 미터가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아마 산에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산에서 백 미터, 이백 미터가 얼마나 그 고행의 길이 되는지.
아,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끝이라고 뭐 써있진 않은데, 아, 아마도 끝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서 아마 다시 회전을 해서 나가는 게 아닐까. 볼까요? 뭐 다른 표지판이나 글귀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아마 더 올라가는 길인 것 같고요. 아, 여기가 아마 뉴턴인가 봐요. 제삼 갈림길. 이럴 땐 참 애매하네요. 여기가 딱 써있으면 좋은데. 일단 저도 오늘 아침 안 먹고 와서 감자와 계란을 싸는데 저도 <laughs> 물가에 앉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지금 식사를 하기 위해서 자리를 잡았는데 경치가 어떤가요? 괜찮합니다. 굉장합니다, 정말. 이 view가 저를 위해서 남아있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에 방석을 깔고, 아, 오늘 감자 뭐 계란을 쌓았는데 맛있게 먹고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